이게 뭐야?
이거 비틀주스.
재밌다 이거.
아, 형. 아, 참 진짜. 아, 자꾸 생각나네. 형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응, 재밌는데?
이게 옛날에 되게 유명했던 영화인데 옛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만화 캐릭터랑 저렇게 섞여서 나오는 거예요.
가르치려고 들지 마.
아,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참 진짜.
아, 참 진짜 씨. 야, 한숨 쉴 거면 저리로 가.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 물건 사야 될 게 있는데 조금 돈이 부족해가지고.
아, 진짜. 그거 어쩌라고.
아, 참 잠깐만요, 형님.
보태달라고?
아, 아니요. 보태달라는 건 아니고. 아, 에이, 아, 아, 이거 집중 좀 잠깐만.
아니, 티비를 왜. 야! 야!
아, 아, 아니, 죄송해요.
아니, 티비를 왜 꺼?
아니,
아니, 너 한숨 쉬는 거 한숨 쉬는 건데, 상만아.
네.
티비를 왜 꺼? 보고 있는데.
아, 죄송해요. 형 안 보시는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눈이 이쪽으로 가잖아.
아, 죄송해요. 저 보는 줄 알고. 죄송합니다. 아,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 참 좀 문제네.
네가 그럼 절로 가. 야, 네가 문제야 지금 하는 행동이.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제가, 아, 조금 이거 물건 제가 필요한 거 살라고 그랬는데 육만 원 정도가 부족해서. 근데 구할 데가 없어서.
아니, 그러니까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뭐 못 해달라는 거 뭐 옆에서 계속 뭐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아, 아, 보태달라는 건 아니고요. 저번에 들어보니까 뭐 축구도 하고 종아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다고 하셨을 때 그거 생각나가지고 그냥 마사지 좀 해드리면 육만 원만 조금 보태주시면 안 되나 하고요.
그거는 언제적 얘기인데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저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아, 그냥 줄게. 뭐 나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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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래도 그냥 받는 건 아니고.
아, 됐어 됐어. 그러니까 야, 상만아, 좀 얘기할 때 그냥 편안하게 형한테 얘기해.
예, 아니, 육만 원 그냥 받으면 좀 그러니까 대신 형 저번에 허리 아프고 한 거 제가 완벽히 풀어드릴게요. 그때 딱 육만 원 보태주시면 제가 일을 하고 받은 거니까 형님이 공짜로 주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만 좀 제가 잘한다 그러면, 예, 차라리 형님이 공짜로 주시면은 어, 저는 뭐 당연히 좋은데 제가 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가를 치르고라도 받겠다라는.
육만 원이 부족한데.
상만아, 근데 미안한데 주는 게 아니고 꺼주는 거야.
아, 꺼, 아, 꺼주는 거예요?
너 말하는 뽐새가 안 돼. 야, 정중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육만 원 부족해가지고 못 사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 네.
그러면 일단 알았어. 너 육만 원이 필요한 거잖아.
네.
알았어. 그럼 너 하는 행동 이거 내가 시원하면 바로 육만 원.
진짜요? 바로 계좌이체로 해주시는 거죠, 형님?
아, 개자식이 진짜 씨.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그냥 엎드려 계시면 제가 그, 그냥 아예 다 할게요, 형님. 마사지 자체를.
그냥 한 번만 그러면 안 시원하면 안 주셔도 돼요, 형님 진짜.
알았어.
네. 아니요, 형님 어차피 허리랑 종아리 일단 해야 되니까.
네 맘대로 결정하지 마.
아, 그럼 이거 조금만 하고 그러면 해드릴게요, 형님. 대신 제가 잘하면 육만 원만 꼭 주세요. 아, 죄송해요.
아, 그놈의 육만 원 씨.
아니, 저 육만 원 진짜 부족해가지고.
육갑 떨고 있네 이 새끼.
죄송합니다.
육만 원으로 삼행시에서 나 웃기면
네. 육만 원을 삼행시에서 웃기면 주신다고요?
곱하기 두 배 줄게.
십이만 원을 주신다고요?
어, 한 글자라도 웃기면.
네, 육, 육.
어, 일단은 그래, 그래야 나도 뭔가 저기 하지.
네.
육,
육중한 네 몸매.
만,
만두처럼 포동포동하고
원.
원숭이같이 생겼다.
없던 걸로, 아니 없던 걸로 하고.
<laughs> 아니, 아니, 저 솔직히 우, 조금 웃겼잖아요.
야, 내가 내가 셋 다 웃기라 그랬어?
하나만 웃겼.
야, 하나만 하라니까. 하나만!
아니, 육중한 네 몸매에서 터진 거.
하나만 좀 정상만 하나만! 아, 살살해.
아, 살살. 네.
아! 아, 야.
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 아니 잠깐만. 살살해. 아, 왜냐면 나 세게 하면 아프니까.
네, 죄송해요. 아, 네, 네네네.
좀 살살해. 아, 아, 아.
아니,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아프다. 아프다고 살살하라고.
죄송해요. 이 정도 딱 어떠세요?
음.
좋으세요? 와, 단단히 뭉쳤네, 단단히. 아, 이거를.
아! 뭐해?
아니요, 지금 하는 거예요, 형님. 이걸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 살살 치라고.
아, 아, 이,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아니 상만아, 아니 나 나와봐.
아, 네.
야, 살살 하라고.
네. 아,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살살.
너 한글 살살 몰라?
아, 알아요, 형님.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형님.
살로모 새끼가 이, 살살 하라고, 살살.
네, 그만. 네네네, 죄송합니다. 제가 육만 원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면 딱 괜찮으시죠?
아, 말 씨발 존나 많네.
아, 죄송해요.
같은 새끼가.
죄송해요, 형님. 아, 허리가.
아! 아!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원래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마사지가.
아! 씨.
아니, 뭐, 아, 왜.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니.
아! 아, 잠깐만. 나와라.
아니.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니, 아니.
뒤지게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아니.
나라.
아, 저, 아니, 원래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거, 아, 아, 형 죄송해요.
나라. 아, 어려. 아.
아, 아,
아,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아, 잠깐만. 나, 나라. 나라. 나라.
아니.
아. 아, 씨. 뒤질래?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아, 여기를, 아.
아, 죄송해요, 형님. 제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저, 아, 죄송해요.
이거 척추, 이거 뭐.
제대로 해드릴게요. 아, 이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마사지는 배우진 않았는데 전문적으로.
아, 이거 척추를, 아, 이거 씨, 꼽추로 만들려고 그래.
아, 죄송해요, 형님.
아, 존나 아파. 아.
아, 그래. 이렇게 하면 이거 얼마나 좋아. 어, 그래.
목도 많이 그거세요? 아, 이 정도는 딱 괜찮으세요, 그럼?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네. 아, 이게 머리를 좀 풀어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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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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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빠진 게, 아!
야. 아! 머리가 빠. 아!
아니, 뭐, 뭐, 아니, 머리 빠지는 게 아니라, 아니, 이거 목을 흔들어 주는 거라니까요, 형님.
야, 야. 아. 아, 이거를 세게. 아니, 흔들면 되지. 왜 이거 잡아당기냐고, 머리끄댕이를.
아니,
아.
아, 죄송, 죄송해요, 형.
아.
죄송해요.
아, 얘 진짜 도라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아, 예의 바르게 하지 말라니까?
아니, 저는 육만 원을 얻어야 되는 입장이고요.
아니, 얻어야 되는데 너 지금 얻어 터지잖아, 내가 지금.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제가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진짜 제, 할게요. 육만 원 안 받을게요, 그럼 차라리. 형님, 진짜.
아, 나 마지막에 나 진짜 더 이상해, 이제.
아, 네네네.
아, 이제 그만해, 이제.
네, 진짜 안 받을게요.
장난치나, 뭐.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디서 배운 거야?
네? 아, 저,
너 유튜브에서 배운, 뭐, 뭐 어디서 배운 거야?
아, 유튜브랑 틱톡 같은 데서 이거 마사지 하는 법 보고 해드린 건데.
어디, 어디 하는 건데?
아, 이제 그냥 그대로 엎드려.
아, 나 종아리 그냥.
아, 예, 동, 종아리 할게요.
아, 아, 더 아플라 그래, 이제.
그냥 엎드려 계시면 되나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상만아, 좀 똑바로 좀 해. 아, 아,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이 정도 강도 괜찮으세요?
그, 그 상태 그대로만 해, 그냥.
네.
뭘 하려고 하지 마.
아, 이거 다리가 완벽히 뭉쳤네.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이 정도 괜찮으시죠?
어. 아! 아!
아니, 아, 아니, 아, 아니요.
야, 야, 너 누워봐.
아니요.
누워봐. 누워봐.
아, 아니, 왜?
너 이지랄로 하는데.
아니요.
야, 너 이지랄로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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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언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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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파, 안 아파? 아파, 안 아파? 아파, 안 아파? 어? 야, 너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아파, 안 아파? 아파, 안 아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아파, 아파. 야, 이렇게 하는데 아파, 안 아파? 이렇게 하는데 아파? 이게 뭐야, 이게? 조지는 거지?
아니, 조지는 게 아니라 제가 형한테 왜?
아, 조직불라, 씨.
아니, 형, 형님, 그러면은 저 육만 원 안 받을 테니까.
아, 이제 됐고, 용문아 줄 생각도 없고.
아니요, 아니요.
그거 어떡한다고, 뭘 한다고.
아, 그냥 마지막으로 목만 풀어드리고 끝낼게요, 형님. 이제, 이제 진짜 믿어주세요. 저 육만 원, 이거 한,
아, 육, 육. 아, 육.
아, 육만, 아, 죄송해요.
아, 아, 일단 해. 아, 나 이제 더 이상 해, 이제.
이거 목을 좀 들어주셔야 돼요, 형님.
아파. 아!
아! 아! 야, 이 개, 이 새끼.
아, 아니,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뭐, 아니, 뭐, 뭐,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 죄송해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너 형한테 악감정했어? 너 형한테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실기로만 배워, 죄송해요. 실기로만 배워.
아이, 씨.
아, 진짜.
아, 아.
아, 형 죄송해요.
야, 너 가라. 내 앞에서 사라져라. 가라.
육만 원,
가라. 육만 원이고 육, 여섯 천원이 가라. 가라. 가라.
육만 원만.
가라. 육만 원이고 나발이. 가라.
아니, 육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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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니,
가라. 육만 원이 나발이가 없다. 가라. 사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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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병? 쟤 왜 저러냐?
아.
야! 내 눈앞에 사라져라.